어, 인류 역사를 보면 한 가지 중요한 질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고 억압하는 소위 약육강식의 원리, 또 힘을 가진 자가 힘을 갖지 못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힘의 논리에 의해서 이 세계 역사가 움직입니다. 그런데 또 역설적인 것은 세계 역사는 그 어떤 막강한 힘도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동시에 보여주죠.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일단의 무리가 무기를 들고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왔을 때 베드로가 자기의 검을 뽑아들고 용감하게 휘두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야, 베드로야, 그래도 너뿐이야. 네가 나를 진짜 사랑하는구나 라고 칭찬하지 않으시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검을 가진 자는 다 검으로 망한다. 그러니까 힘의 논리로 살아가는 자는 더 큰 힘 때문에 더 큰 힘을 가진 누군가에 의해서 다시 망할 수밖에 없다. 혹은 하나님의 나라는 힘과 무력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오 장에 보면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의 이야기와 또 그 뒤에 보면 이스라엘의 싸움을 걸어오는 아람 군대 이야기 사이에 마치 샌드위치처럼 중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본문이 군인들에 관한 이야기 사이에 삽입되어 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람 군대의 장관 나아만이나 또 사마리아를 함락시키기 위해서 침공해온 아람왕 벤 하닷은 모두 군인들입니다. 그러니까 힘에 의지해서 힘의 논리로 살아가는 전형적인 사람들이죠. 나아만이 비록 엘리사의 도움으로 문둥병을 치유받았지만 어, 나아만이 속해 있었던 그 아람 군대는 결국 이스라엘의 수도를 침략해 옵니다. 이 본문은 바로 이런 전쟁 이야기 한복판에 어떻게 보면 조금 이야기의 흐름을 깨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전쟁 이야기, 군인들의 이야기 한복판에 끼어들어 있습니다. 이 구조 자체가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세속적인 어떤 힘, 권력 그런 것들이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사는 것이 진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임을 이 짧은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내용은 당시 예언자 학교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언자 학교가 있었는데 그 학교에서 벌어진 하나의 사건입니다.
엘리야 선지자 이후에 하나님께로부터 갑절의 영감을 받은 이 엘리야 선지자는 정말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놀라운 기적들을 너무나 많이 행했습니다. 심지어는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일어났었죠. 물론 하나님께서 그분을 이제 특별히 사용하신 거죠. 아마 이스라엘 땅에서는 코흘리개조차 이 엘리사 선지자를 모르는 사람들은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엘리사 선지자를 따라다녔겠습니까? 그리고 또 제자가 되고 싶어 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엘리사 선지자처럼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기를 사모하면서 엘리사를 찾아왔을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제자들이 많아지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문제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제 많은 수련생들이 함께 거주하던 그 장소가 비좁게 된 것이죠. 장소가 부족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은 엘리사에게, 자, 우리가 지금 머물고 있는 이 장소는 이제 너무 좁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저 넓은 요단으로 가서 거기다가 우리가 거할 처소를 세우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요구하게 된 겁니다. 우리 이 성경을 그냥 우리말 성경으로 읽으면 이 어떤 말씀의 이 요구의 의미, 뉘앙스가 잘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이 말씀을 히브리 성경으로 원문을 가지고 그 말씀을 읽어보면 조금 다른 뉘앙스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요단으로 가게 하소서. 우리 각자가 거기에서 큰 통나무 하나씩을 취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거기에 집회 처소를 짓게 하소서. 이런 요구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짓겠다는 건가요? 큰 집회 장소. 그냥 장소가 비좁으니까 살 곳, 주거지를 좀 만들자 이런 뜻이 아니고, 우리가 거기 가서 머물러 아주 큰 집회를 열 수 있는 대형 집회 장소를 짓자라고 이 제자들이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제자들은 이런 요구를 엘리사에게 하게 된 것일까? 우리나라에도 이제 기독교가 큰 부흥을 하게 되면서 곳곳에 어 뭐 대형 기도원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지금도 그런 기도원들이 있죠. 그와 같이 이 대형 집회 장소를 짓고 엘리사의 이름을 딱 걸고 엘리사 제자들의 학교 그 이름을 딱 걸면 얼마나 폼납니까? 그죠? 아, 우리는 대선지자 엘리야 제자들이고 이 학교는 바로 그런 학교야. 이 폼내기 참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제자들은 사실 그 마음속에 엘리사 그룹의 혹은 엘리사 학교의 어떤 이름을 자랑하고 싶고 그 위용을 자랑하고 싶은 그런 의도가 들어 있었던 겁니다. 왜 큰 교회 다니는 분들이 교회 자랑 얼마나 많이 해요, 그죠? 나 어느 교회 다녀? 나 어느 교회 권사야? 나 어느 교회 장로야? 그러면 쫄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의미 없습니다. 주님은 그런 거 보지 않으세요. 그런데 자꾸 이렇게 힘, 크기, 거대한 것을 자랑하려고 하는 이런 제자들의 어리석은 모습이 오늘 본문의 모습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냐면 힘의 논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사실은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영광을 좀 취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 내가 엘리사의 제자야. 내가 이 교회 다녀. 나 이런 사람이야. 좀 이렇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 그런 모습들이 이 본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 절에 보시면 재목이라는 단어가 있죠. 한 재목, 재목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는 단순히 나뭇가지, 작은 나뭇가지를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아주 큰 통나무, 아름드리 큰 통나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정말 큰 통나무를 베어서 웅장한 건물을 짓고 싶고 거기에서 큰 집회를 하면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지금 덤비는 겁니다. 단지 이 장소, 숙소가 모자랐다면은 아마 다른 방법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의 모습은 참으로 한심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도 사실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항상 이들과 비슷한 유혹에 직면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마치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행위처럼 하지만 실상은 자신을 위하여 하는, 어떻게 보면 포장된 신앙 행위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 엘리사에게 요구했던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욕망의 한 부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요단강에, 요단의 지역, 요단에 도착한 수련생들은 이제 나무꾼이 됩니다. 그래서 나무 베기를 시작하는데요. 각자 흩어져서 나무를 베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제자가 도끼질을 하다가 그만 그 도끼를 물속에 빠뜨립니다. 우리나라의 무슨 동화 이야기 같죠? 큰 낭패예요. 왜냐하면 오 절 후반부에 의하면 이 도끼는 제자의 것이 아니고 누군가에게 빌려온 겁니다. 그리고 이 쇠도끼는 당시 비싼 것이기 때문에 가난한 수련생들이 그 비용을 감당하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자, 이 제자의 탄식, 아, 이는 빌려온 것입니다. 얼마나 곤란한 상황입니까? 자, 이 탄식이 자아내는 어떤 한계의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오 절 말씀 전체의 분위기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이 오 절에 어, 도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도끼라는 단어는 쇠, 철광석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도끼의 머리, 혹은 당시의 무기, 혹은 뭐, 어, 폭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끼는 철이고 이 본문에서는 힘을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본문에서 도끼를 들고 있는 그 나무꾼은 자신의 힘을 의지해서 살려고 몸부림치는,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를 한 가지 더 볼 수 있는데 오 절 다시 한번 보시면 벨 때라는 단어가 있죠. 베다. 이 단어는 어, 그 의미가 좀 특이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안에는 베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총 세 번 나옵니다. 사 절에 한 번 나오죠. 베더니. 또 오 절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육 절에도 한 번 나오는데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벨 때 베다라는 동사가 총 세 번 나옵니다. 그런데 이 세 단어가요, 히브리어로 보면 다 다른 단어를 씁니다. 우리말로 보면 다 똑같은 단어인데 히브리어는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오 절에 나와 있는 베다, 여기 벨 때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완전히 찍어 넘어뜨리는 것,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힘과 이 쇠 도끼의 힘을 믿고 온 힘을 다해서 도끼질을 하다가 도끼를 막 휘두르다가 그만 이 도끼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도끼가 물속으로 떨어진 겁니다. 우리 예전에 어르신들 도끼질 해보신 적 있으시죠? 네. 도끼 힘으로 하는 거 아니죠, 그죠? 도끼질.
그런데 막 자기 힘으로 큰 아름드리 나무를 베어보겠다고 쇠도끼를 가지고 아주 그냥 최선을 다해서 도끼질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도끼를 빠뜨린 거죠. 이게 뭐냐면 결국 자기의 힘으로 하다가, 자기의 힘을 의지하다가 큰 낭패를 보게 된 겁니다. 바로 이 부분에 중요한 역설이 하나 있습니다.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무엇을 의지해서 살아야 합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야 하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제자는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도끼가 상징하는 자기의 힘과 능력을 의지해서 자기의 목적을 이루어보려고 하는 인생으로 전락해버린 겁니다. 바로 여기에 도끼 잃은 나무꾼으로 대변되는 예언자에 대한 고발이 있습니다. 쇠 도끼날에 의지해서 대형 집회 장소를 지으려고 하는 제자는 결국 힘에 의해서 자기 힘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자를 상징하는 겁니다. 예언자는 모름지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야만 됩니다. 예언자의 예언자 됨은 그가 배우고 전하는 말씀에 그 뿌리를 두고 살아야 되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예언자 수련생의 손에 도끼가 들려있는 것은 말씀에 훈련되고 연단되기 전에 벌써 자신의 힘에 의지해서 무엇인가를 성취하려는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힘은 어디에 있어요? 힘의 논리가 대변하는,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힘과 능력은 무엇인가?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다윗은 시편 십팔 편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죠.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 시편 십팔 편의 표제, 그 위에 제목을 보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이 노래를 하나님께 올렸는지가 기록되어 있죠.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사울의 손에서 건짐받고 난 다음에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사무엘상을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게 됐는데, 적어도 다윗이 왕이 되기 전까지는요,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했어요. 인간의 힘, 인간의 도움, 사람 의지하지 않았어요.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귀하게 보시고 그에게 늘 승리를 주셨고, 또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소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식으로 피할 길을 열어주셨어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정말 이 고백처럼 다윗은 자신의 무능을 인정했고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했고 순간순간 하나님만 의지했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의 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진정한 힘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큰 문제가 생기니까 비로소 엘리사를 찾는 거예요. 일부 그리스도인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죠. 문제가 생기면 꼭 하나님께 엎드리는 분. 네. 자, 도끼를 잃어버린 제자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자신의 사건, 자신의 사정을 잘 이야기합니다. 이후에 쇠도끼를 빠뜨린 그 웅덩이 근처로 엘리사를 인도해 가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엘리사의 행동이 참 특이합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 엘리사의 행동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게 표면적으로만 보면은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나뭇가지를 베어서 물에 던진 것도 이해가 안 되고 그것 때문에 쇠도끼가 떠오른 것도 이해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나뭇가지 물속에 던졌는데 쇠도끼가 떠올라요? 불가능하죠. 근데 이 이야기는 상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액면 그대로 읽지 마시고, 아, 이런, 이런 상징적인 어떤 이야기 속에는 주님의 뜻이 있겠구나, 말씀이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쇠도끼와 연약한 나뭇가지입니다. 아주 큰 제목이 아니라 연약한 나뭇가지를 주목해 보시면 우리는 여기서 이 쇠도끼와 아주 연약한 나뭇가지가 대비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죠. 쉽게 말하면 이것은 아주 강한 것과 약한 것의 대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 연약한 나뭇가지를 던졌는데 쇠도끼가 떠오른다. 이거는 불가능한데 이건 상징이고 이 대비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 것이냐면 아무리 연약한 나뭇가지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아무리 크고 무거운 쇳덩어리도 물 위에 떠오르게 할 수 있는 기적, 놀라운 변화, 놀라운 반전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영적인 메시지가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마치 소년 다윗이 아주 연약한 자가 정말 골, 어, 골리앗이라고 하는 블레셋의 이 거대한 장수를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에서 물리쳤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는 자들을 통해서 강한 자들을 물리칠 수 있고 얼마든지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수 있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이 비록 군대의 힘은 약하지만 저 아람 나라에 비해서 너무나 지금 군대의 힘은 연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기만 하면 저 아람의 군대도 능히 물리칠 수 있다는 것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힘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산다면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힘으로 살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주님의 힘으로 삽니다. 이 복음의 축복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왕정 제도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게 될 텐데 그때 왕을 세울 때 왕은 무엇을 많이 두지 말라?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그리고 그 병마를 얻기 위해서 저 애굽으로 내려가지도 말라. 강대국 의지하지 말라. 그리고 은금 많이 두지 말라. 돈은 곧 힘 아닙니까? 돈은 곧 그 당시에 군사력이지 않습니까? 은금도 많이 두지 말라. 또 이방 여자들 많이 아내로 두지 말라. 당시에는 결혼 정책을 통해서 국가를 유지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러면 참 진짜 우리는 너무 인간적이에요. 인본적이에요. 자꾸 사람 의지해요. 사람의 방법을 사용해요. 그러지 않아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 있고 하나님만 철저히 의지하면 연약한 나무가지 같은 인생도 하나님 붙들고 사용하시면 하나님이 반전시킬 수 있는데 너무 인간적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역전승의, 하나님의 주특기는 역전승입니다. 하나님은 역전승을 너무 좋아하십니다. 약한 사람 통해서, 부족한 사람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이루어 오셨어요. 하나님은 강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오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역사를 이루셨어요. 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는 다 질그릇 같은 존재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강한 것 같지만 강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만 강하십니다. 지난주에도 사무엘상 통해서 그런 말씀했잖아요. 힘으로는 하나님을 이길 존재가 없다고 한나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제일 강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아무리 연약한 나무같이, 나뭇가지 같은 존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강남중앙침례교회 최병락 목사님이 바람을 잡는 그대에게라는 책을 썼어요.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많은데 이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 몸이 구겨지고 주름살이 생긴다고 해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도 구겨지시는 것 아닙니다. 내가 늙어간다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까지 늙어가시는 것 아닙니다. 젊을 때서부터 늙을 때까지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은 청춘입니다. 하나님은 나이에 상관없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분이시기에 내가 그 하나님을 붙잡겠다. 내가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겠다. 하나님의 꿈을 내가 다시 꾸겠다라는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참 멋진 말씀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젊을 때서부터 늙을 때까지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은 청춘입니다. 이 표현이 마음에 와 닿았어요.
성도 여러분, 어떤 문제를 풀어갈 때 혹은 어떤 위기의 순간에 인간적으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수단과 재물과 지혜와 능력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도 의지하지 마십시오. 훨씬 더 크신 하나님, 그분만 의지하시고 그분 앞에 엎드리시고 그분만 신뢰하신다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약함을 고백하면서 동시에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주옵소서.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있고 아픔들이 있고 당면한 문제들이 있지만 그 모든 열쇠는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신뢰하고 의지할 때 우리가 다윗처럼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그렇게 찬양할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연약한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내 힘으로 살지 말고 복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